모자 좋은 거 주셨나요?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모자 안 먹었어요. 죄송해요. 돈 벌었다. 저 파티 찾기 해봐도 돼요? 뭐라고 써야 돼요? 아, 십자군 이, 삼 번 방 가실 딜 두 명 모십니다. 이렇게. 아이고, 왜 이래. 수도원 도적풀. 아, 도적은 오지 말라고? 오케이. 오, 됐어, 됐어, 됐어. 제가 구해볼게요, 오늘은. 어, 손, 손도 구운 노인님 가자. 사십일? 사십일도 됐다 높네. 아이고, 소, 귓속말 많이 왔는데 어떻게 다 안 돼. 어, 아이고. 빡쳤어요. 죄송해요. 그래도 이렇게 가자고 할 때 사람들이 많이 와서 좋네요. 광역 딜러가 없어요, 지금? 맞다. 안녕들 하세요. 즐거운 수도원 해봐요. 비장하다, 다들 말 타고. 저보다 초보겠어요. 뿌뿌빠님이 초보여도 뿌뿌빠님 레벨 삼십오지만 저보다 초보 아닐 거예요. 일부러 근데 제가 뿌뿌빠님 초대했어요. 레벨 좀 낮아서. 내가 더 잘하고 싶어서. <laughs> 잠깐, 여기서 일 번 방인지 이 번 방인지는 어떻게 아, 장인님 뭐 해요? 아유. 어, 이게 뭐야? 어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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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고인물들이 정해놓은 거예요? 아, 여러분들을 기다릴 수 없다고요. 빨리 오라고요. 빨리요. 빨리 드세요. 만화 좀 빨리 드세요. <laughs> 아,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하지 않, 않기로 했죠. 여러분, 제가 기다려드릴게요. 얼른 만화 드세요. <laughs> 이렇게 할게요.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laughs> 아, 너무 무서웠나요? 착하게 뜰게요. 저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다들 최고 친절한 띠드버거가 될게요. 저요? 오키. 근데 몸몰이 뭐 할 줄 모르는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부하님만 있다면 뭐. 사실 내가 앞에 서 있어도 여러분들이 다 죽여줄 거잖아요.
모자랍니다.
어? 진짜 많은데? 뭐야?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근처로 가야 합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몸풀이 뭐예요?
모자랍니다.
어! 아이고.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야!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마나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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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개 많이, 아유, 아유, 개 많이 온대. 너무 많이 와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가까이 가야 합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laughs> 아, 어떻게 알았지? 나 즐거운 거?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나 지금 누구 때리고 있어?
기력이 모자랍니다.
안 보여요?
기력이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처로 가야 합니다.
어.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발차기 잘하죠?
기력이 모자랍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그럼요. 채팅도 챙겨야지. 스트리머 아니겠습니까? 어, 얘네 레벨이 좀 높구나, 지금 여기. 왜, 왜요? 왜요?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여러분이 해보라고 했잖아요. 억울하네요. 바보? 바보 아니에요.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살려줘요.
일어나라, 나의 투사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발차기! 안 돼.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발차기!
기력이 모자랍니다.
발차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발차기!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걸 먹으니까.
기력이 모자랍니다.
저 무아, 모자 좋은 거 주셨나요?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왜 이렇게 비-, 빗나가지? 왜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안 때려지지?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에? 에? 저 모자 없어요? 헤헤. 어딨냐, 내 모자? 잘했네. 삼 등 했으면, 여러분, 패티님은, 패티님은 당연히 일 등. 그리고 손도 고운 노인님은 레벨이 사십이에요. 당연히 삼 등이 띠드버거가 맞죠, 여러분? 여러분, 레벨 사십이와 제가 비슷하다는 건 저 잘한 거 아닙니까? 인정이죠? 인정? 모자 안 먹었어요. 모자 없어요. 모자 없어요, 저. 어? 빨간 모자? 아, 이거? <laughs> 어, 못 주네? 좋아 보이는데 어떡해. 타템. 타템 먹어야 하잖아요. 파란 거, 좋은 거 먹으라고 했잖아요. 왜 말이 달라요? 가죽인지 천인지 천 좋아해요. 죄송해요. 가죽만 먹는 거 지금 처음 알려줬잖아요. 천 안 알, 먹을, 먹지 말라고 안 알려줬잖아요. <laughs> 헤헤. 도적 가죽만 먹으라고 누가 알려줬어? 아무도 안 알려줬지. 또 봐요. 봐봐, 여러분. 딱 봤는데 딱 좋아 보여. 파랑색이고 방어도 엄청 높아. 그러면 먹어야지 어떡해. 근데 민첩이 없는 거는 아예 먹지 말아요. 그러면 도적은? 아, 알겠어요. 다음부터는 그렇게 해볼게요. 뭐, 뭐 하기만 하면은 욕먹네, 이거. 아, 그래요? 똑똑한 도적 하고 싶어요. 아, 왜 그래요? 먹은 거 후회되게. 속상하네요. 근데 저는 그러면 저 모자 버려야 돼요, 이제? 저는 쓸 일이 없, 없는 거죠. 파템, 파템. <laughs> 죄송해요. 저도 간만에 본 파템이어가지고 이성을 잃고 그만. 그래도 저 이제 아무거나 먹지 않고 나름 보고 먹는 거예요. 안 좋아 보이는 건 돈 먹고 좋아 보이는 건 일단 주사위 누르거든요. 그래도 이만큼 발전한 거예요. 처음에는 아예 보지도 않고 먹지도 않았잖아요. 이제 보기라도 해요. 좋아 보이면 일단 주사위 눌러. 뭔지. 그리고 막 몹 죽이고 있는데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지 볼 시간이 없어요. 그냥 대충 좋아 보인다 하면 막 눌러. 반성하게 되네요. 욕 안 먹도록 해볼게요. 아니 진짜 아직 그런 거 짧은 시간 내에 판단하는 능력이 아직 없고 가죽만 먹으라고 아무도 얘기 안 해줬다니까 진짜로. 가죽보다 천이 안 좋은 건 줄 알았지. <laughs> 진정한 도둑이다. 다 훔쳐버려요. 천이고 뭐고. 어, 어떡해. 이거 어떡해요, 여러분. 화이트 메인의 모자 어떡해요? 하, 오십삼 실버예요. 돈 벌었다.